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삼성전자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보기 전에 자, 홍주식이 회원을 모집합니다. 지금 보시면 하락장에 수익 내기가 어렵죠. 자, 그런데 홍주식에서는 홍스에듀라는 예, 우리 교육기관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기법도 배우고 그리고 또 돈 버는 방법을 알려드려요. 모든 제야고수들이 쓰는 예, 하락장에서도 수익이 나는 그 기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는 어디 유튜브나 이런 데 없어요. 유튜브에 무료로 하는 거는요, 그냥 교과서에다 다 나오는 거예요. 그거 갖고선 수익을 낼 수가 없습니다. 왜냐? 진짜 돈 버는 거는요, 안 가르쳐줘요. 누가 가르쳐 주겠어요, 그거를요. 예, 그냥 겉핥기식으로만 가르쳐 드리는 거고, 진짜는요, 진짜로 수익 나는 거는요, 예, 누구나 다 공짜로는 안 가르쳐 줍니다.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습니까? 주식시장에서요, 공짜 좋아하시는 분이 돈 버는 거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기법을 배우고요. 자, 이 기법 배운 거를 바탕으로 해서 자, 이렇게 내일의 기법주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하루 전날 그 기법에 맞는 종목들을 또 다 알려드려요. 그리고 장중에 그 기법에 대한 부분이 나오면 예, 또 문자로도 또 발송을 합니다. 자, 이렇게 삼위일체로 하기 때문에 예, 혼자서도 수익 내시는 회원님들이 점점 시간이 지나니까 많아지시고요. 최근에 또 이차전지 물려있을 때 이차전지 종목으로 이렇게 수익을 냅니다. 기법의 자리가 왔을 때에 예, 포스코 엠텍, 포스코 스틸리온, 또 뭐 그 한한령 해제, 이 콘텐츠 관련주, 버키 스튜디오 이런 걸로 해가지고 예, 오백만 원 정도 이렇게 수익을 내셔서 또 자랑을 해주신 분도 계세요. 자, 그리고 또 영상에서도 제가 또 종목을 이제 설명을 드린 걸 보고 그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 혼자서 공부해가지고 예, 혼자 단타를 친 거예요. 예, 그래서 또 한 백오십만 원 정도 이렇게 수익 내신 회원님도 계십니다. 세상에서 제일 재밌는 공부가 뭐예요? 돈 버는 공부예요. 자, 그래서 어디 가서 엉뚱한 거 하다가 얻어 터지지 마시고요. 자, 여기 오셔가지고선 진짜 주식을 배우시고 그 주식을 바탕으로 돈 버시기 바랍니다. 상담은요, 요 아래 연락처 있죠? 이쪽으로 가입 문의라고만 딱 적어서 보내주시면 예, 잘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삼성전자부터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가요, 지금 보면은 좋은 얘기도 나오고 안 좋은 얘기도 나오는데 오늘 삼성전자가 올랐죠. 올랐는데 지금 보면은 칠만 전자에서 오만 전자에 속 터지는 개미, 삼성전자 반등 모멘텀은 뭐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그러면서 쭉 한다는 얘기가 요번에 미국 마이크론이요. 이 미국 마이크론이 이제 뭐 실적 가늠자라고 하는데 실적 가늠자는 뭔 실적 가늠자야. 예. 마이크론이 주가가 떨어졌어요. 예, 실적이 악화돼가지고 마이크론이 어, 메모리 불황의 실적 부진으로 이어져. 근데 마이크론이 실적이 부진되니까 삼성이나 삼성전자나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안 좋을 거다라는 얘기예요. 기사 내용을 읽어보니까. 근데 주가는 왜 올랐냐고. 어, 희한하죠. 오늘 주가 올랐잖아요. 근데 왜, 왜 올랐어요? 이렇게 기사는 써는, 이렇게 기사를 쓰는, 어, 이 기자도 있어요. 뭐 이렇게 써달라고 그래서 썼는지, 뭐 이렇게 써야지만 또 사람들이 많이 봐가지고선 누군가는 많이 봐야 되잖아. 이 기사는, 이 아이뉴스 이런 데는요. 그죠? 예. 그러니까 이렇게 썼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주가가 오르는데 주가가 왜 올랐냐고 보니까 마이크론 씨이오가, 마이크론 씨이오가 이 우호적 전망에, 어, 마이크론 씨이오 우호적 전망이래. 그러면 마이크론이 씨이오가 아, 우리 지금 실적이 나쁜데 내년에 더 나빠질 것 같아가지고 죽겠어요. 그래. 그렇게 말하는 씨이오가 어디 있겠어요. 당연히 어, 자, 내년에 오, 올해는 나쁘지만 어, 내년에는 더 좋아질 거예요. 이렇게 여기 봐. 마이크론이 예상을 하회한 실적을 발표했지만 최고 경영자 씨이오가 이번 침체기를 지나면 강력한 수익을 달수, 달성할 수 있다고 언급해 견고한 모습을 보인 점이 우호적으로 작용한 것으로 보인다. 딱 이렇게 써놨잖아. <laughs> 그쵸? 예. 아이, 뭐 말장난이야. 무슨. 예. 그래서 항상 제가 그러잖아요. 예. 이런 뉴스에 예, 현혹되지 말라고. 그러면서 뭐 한쪽에서는 나쁘다 그러고 한쪽에서는 좋다 그러고 또 이거 봐요. 삼성전자. 그러면 삼성전자는 어쩌나 그랬는데 같은 날 뉴스에 이렇게 나와요. 오늘 삼성전자 십이 나노급 디램 첫 개발. 메모리 겨울 뚫는다. 그런다니까요. 뭐 마이크론이 안 좋아가지고 마이크론이 안 좋으니까 실적이 나빠지니까 실적이 나빠지니까 앞으로 사, 삼성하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어쩌나 주가가 이제 폭락하겠네. 이딴 소리 써놨는데 또 한쪽에서는 야 걱정하지 마. 삼성이 삼성전자가 십이 나노급 디램을 첫 번째로 개발해가지고 예, 이제 이 그렇지 않아도 요즘 추운 겨울을 또 메모리 시장도 겨울인데 여기를 뚫어낸다. 어, 이렇게 또 기사를 썼어요. 예. 그래서, 어, 그래서 또 보면은 실적은, 실적 하락은 불가피하다. 뭐 이렇게 했는데 여러분 실적이 그럼 삼성전자 좋을 때 왜 주가가 그렇게 떨어졌습니까? 음. 실적이 계속 좋았잖아요. 계속 좋은데 삼성전자 구만 원 할 때 하고요. 구만 육천 원 할 때 하고 예, 요때보다요. 팔만 원대, 칠만 원대 요때가 실적이 더 좋았어요. 그죠? 왜냐면 요때는 이천이십 년, 어, 이천이십 년이었고 이십일 년, 이십이 년이 다 지나갔어요. 근데 작년에 제 삼 년 전보다 실적이 더 좋았잖아요. 삼성전자가. 그죠? 근데 주가는 이렇게 떨어졌어요. 그러면 앞으로 실적이 나빠진다 그러면 얘는 지금 야, 실적이 좋아도 구만 원짜리가 지금 오만 원까지 떨어졌는데 그럼 실적이 나쁘다 그러면 오만 원짜리는 만 원이 되겠네. 그잖아요. 구만 원이 오만 원이 됐으니까 사만 원이나 떨어졌어요. 그럼 실적이 나쁘다 그러면 오만 원에서 사만 원이나 더 떨어지면은 만 원이 돼야겠네. 이게 말이 되는 소리예요? 여러분 만약에 삼성전자가 만 원이 가면요, 정말 모든 정말 집 팔아가지고 찍어야 돼. 집이 요즘 뭐 팔리지도 않겠지만은, 예. 정말 땅 팔고 집 팔고 해가지고 삼성전자 만 원이면은 그냥 은행빚을 달러빚을 내더라도 다 갖다 찍어야 되지 않겠어요? 예. 만약에 진짜 삼성전자가 이렇게 온다 그러면은 정말로 모든 재산을 다 삼성전자에 넣고 그냥 가만두겠어요. 예. 진짜 그렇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일은 절대 없어요. 오만 원, 또 이제 또 슬슬슬슬슬 불안해하면서 한번 뚝 떨어지면은 또 사만 원 가네. 사만 원 절대 안 가요. 예, 걱정하지 마세요. 예. 그래서 아무리 나쁜 얘기가 나오고 뭐 해도 주가는 그렇게, 예, 움직이지 않는다. 음. 아무리 좋다 좋다 해도 구만 원에서 십만 원, 십이만 원 못 가듯이 아무리 나쁘다고 나쁘다고 하더라도 사만 원 뭐 그렇게까지 안 간다. 예, 꼭 기억해 두시고 지금 제가 지금 말씀드린 대로 여기 보시면 이 중심선이 있어요. 딱 오만 칠천오백 원에 오만 칠천오백 원에 중심선이 있는데, 자, 오만 칠천오백 원, 아, 여기 오면 반등 나올 텐데요. 그랬는데 마이크론 실적이 안, 엄청 안 좋아가지고선 악재예요 하는데도 주가를 올리잖아. 그러니까 누구 맘이에요? 외국인 맘이에요. 예. 그냥 여러분 이것만 딱 보시면 됩니다. 뭐 각종 악재 뭐 이런 거에도 꿋꿋하게, 예, 버티시고 그냥 외국인이 많이 팔면은 주가가 떨어지는 거고, 오늘 외국인 좀 파니까 어, 웬일로 최근에 기관이, 기관이 한 이백오십만 주가 들어왔어요. 자, 요렇게 해서라도 방어가 되는구나. 예. 자, 항상 이백만 주 이상이, 이백만 주 이상이 주가가 들어오면, 특히 이제 외국인의 이백만 주 이상이 들어오면 주가가 오른다고 했는데, 오늘은 기관에서 이백오십만 주가 딱 들어오니까 일단 요렇게 반등이 나오면서 버텼어요. 그렇다고 요게 추세가 전환된 거는 아니에요. 추세 전환된 거는 아니고 하락, 하락으로 떨어지는 것을 최대한 늦춘다는 거지. 예, 늦춘다는 거지. 언제까지? 미국장이 좋아질 때까지. 미국장이 좋아져가지고 올라가면은 같이 올라갈 수 있으니까 그때까지 버티는 거야. 예. 그리고 또 사-, 제일 큰 거는 삼성전자는 일단 지금 삼성생명법이니까 삼성생명법이 어떻게 이제 좀 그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뭔가 또 머리를 엄청 짜내고 있을 거라고요. 예. 그러기 위, 그르, 그르, 그러는 시간 동안 어떻게 해요? 그냥 전체적으로 하락이긴 하락인데 하락이 이렇게 휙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주가가 크게 안 빠지고 빠지긴 빠지는데 한참 걸려서 찔끔 빠지고 봐요. 종가를 기준으로 해서 보면요. 종가를 기준으로 해서 보면 이걸 종가 차트로, 종가선 차트로 보면 당장 보여요. 봐요. 여기 보면 종가선 차트라고 있는데 종가선 차트를 딱 봐봐요. 그러면은 주가가 막 움직인 것 같아도요. 종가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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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선 그어보면은 요러, 요런 식으로 다 돼요. 예. 그러니까 많이 안 떨어졌다는 거예요. 많이 안 떨어졌다. 어쨌든 종가가 지금 오만 구천백 원이잖아요. 예. 며칠 전에도 오만 구천백 원이었고요. 예. 올랐다가 오만 팔천 원까지 떨어졌다가 또 육만 오백 원까지 또 올라갔지만은, 예. 올랐다 내렸다 하더라도 오만 구천 원, 육만 원 사이에서 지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다. 그 뜻이에요. 자, 그래서 일단 삼성전자가 막 악재 때문에 떨어질 것 같아도 나름 잘 버티고 있다. 예. 그러면서 어, 외국인이 안 들어오면 기관이라도 들어와가지고 일단 버텨주고, 그러다가 또 떨어지, 또 떨어지겠지. 또 이렇게 좀 올랐다가 이십일선 육만 원, 한 오만 구천팔백 원이나 예, 육만 원 근처까지 가면은 또 이십일선 맞고 또 떨어질 거예요. 떨어진다 하더라도 밑에 또 좀 내려오면은 또 반등 나오고, 어, 이러면서, 이러면서 버텨가면서 버텨주면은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서서히 이 하방 경직성이 생기면은 이십일선이 내려오면서 이십일선을 뿅 하고 돌파하는 자리가 나오게 됩니다. 그때 외국인이 수급이 확 들어왔다. 그러면은 주가는 올라가요. 그렇기 때문에 각종, 음, 뭔 얘기가 나오더라도, 각종 뭔 얘기가 나오더라도 악재 뉴스 같은데, 어, 그게 말 만들기 마-, 나름이에요. 어, 악재 뉴스 같은데 갑자기 주가가 올라. 이게 왜 악재야? 어, 근데 그렇게 되면은 이제 악재가 다 사라지기 때문에 그 악재가 마지막이었어. 이제 더 이상 나올 악재가 없기 때문에 삼성전자는 이제 바닥을 쳤어. 그래? 그럼 또 오르는 거예요. 근데 또 호재가 나와. 어, 위에 호재인데 삼성전자 떨어지지? 그러면은 어, 이번에 호재가 나왔는데 다음번에는 이거 이상 나올 호재가 없기 때문에 앞으로는 나빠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떨어지는 거야. 그리고 호재 내놓고선 또 떨어뜨려요. 그런다니까요. 주가가. 주가가. 근데 또 희한한 게 또 오를 때는 호재가 나오니까 계속 어 이거 호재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오르는 거야. 그리고 또 고점에서는 악재가 딱 나오면서 떨어지면은 자 이제 악재 나왔으니까 떨어지는 거야. 그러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너무 뉴스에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어 제가 항상 이 정말 삼성전자야말로 차트에 기가 막히게 잘 들어맞으면서, 어 그리고 외국인의 수급 요거와 차트를 같이 보고, 물론 이제 뉴스도 참고적으로, 참고적으로 봅니다. 예, 좋은 뉴스가 나오면은 아, 좋은 뉴스와 차트가 결합을 어떻게 시켰을까 요걸 보면서 또 주가의 향방을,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삼성전자는 일단 최근에, 최근에 나온 리포트를 쭉 봐요. 제가 리포트란 리포트도 다 쳐다봅니다. 삼성전자 십이월 이십이일 날, 예, 오늘이죠. 어, 아주 따끈따끈한 리포트가 지금 하루에도 리포트가 한 오십 개 정도가 쏟아져요. 예, 삼성전자 리포트만 하더라도 매일 나오고 있는데 보면은 요 케이비증권에 있는 이 리포트는 목표 주가를 칠만 오천 원으로 했어요. 자, 그리고 또 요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는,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는 칠만 이천 원으로 해놨어요. 목표 주가를 칠만 이천 원. 어쨌든 지금보다는 오른다는 얘기네요. 그죠? 자, 그러면서 이제 한다는 얘기가 메모리 반도체 수급 둔화로 뭐 다른 얘기예요. 뭐 메모리 반도체는 맨날 수급이 둔화지 뭐 언제 좋아진 적이 있어. 근데 사 분기 이천이십이 년 사 분기 영업이익이 컨센서스를 하회하는 오 점 팔구조 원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 영업이익 감소 추세는 이십삼 년 이 분기까지 진행. 공급 축소로 인한 수급 개선은 이천이십삼 년 내년 하반기에나 가능할 것이다. 요렇게 딱 적어놨어요. 예. 근데 주, 이렇게 이것만 보면은 주가가 올라갈 것 같아요? 안 올라갈 것 같아요? 안 올라갈 것 같죠? 근데 왜 목표 주가가 칠만 이천 원일까? 그러니까 이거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아셨죠? 음. 자, 이렇게 놓고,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가 안 좋대. 막 안 좋, 안 좋은다, 안 좋다, 안 좋다, 안 좋다 하고 하는데 갑자기 이제 주가가 막 오르잖아요. 그럼 왜 올라 그러면은 어, 이제 주가는 육 개월, 예, 주식은 육 개월에서 길게는 일 년을, 일 년을 선행을 하니까, 선행을 하니까, 어, 앞으로 이제 더 이상 나빠질 건 없어. 지금이 최악이야. 이제부터는 더 이상 나빠질 게 없으니까 앞으로 시간만 지나면 좋아질 거야. 그러니까 지금, 지금이 최악이잖아요. 어, 이천이십이 년 사 분기, 그 다음에 이십삼 년 일 분기, 이때 이 분기까지 안 좋다. 일 분기까지 안 좋다. 이 분기부터 서서히 좋아진다. 그러면은 육 개월 선행이라 그러면 지금이 바닥이란 얘기예요. 거꾸로 생각하면. 그죠? 그렇게 간다니까요. 예. 그래서 삼성전자는 안 좋은 얘기가 나올 때일수록, 예, 안 좋은 얘기가 나올 때일수록, 아, 이제 바닥이구나, 바닥이구나. 이제는, 어, 오를, 오르겠구나. 더 이상 나빠질 게 없으니까. 그렇게 딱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끝으로 하락장 속에서도 꾸준히 수익을 내고 있는 홍주식, 예, 가입 상담은요, 아래 연락처로 가입 문의라고만 딱 적어서 보내주시면 잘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 어려운 장에 매매하시고 잘 버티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